여론조사 업체 한국갤럽이 지난달 이십구일에서 삼십일일 전국 성인 천사 명에게 조사해 이날 발표한 결과에 따르면 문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의 직무를 잘 수행하고 있다고 보는가라는 물음에 응답자의 사십칠 퍼센트가 잘하고 있다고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응답자의 팔 퍼센트는 의견을 유보, 어느 쪽도 아님 사 퍼센트, 모름응답 거절 사 퍼센트 했다. 응답자의 사십사 퍼센트는 잘못하고 있다고 부정적으로 평가했다. 한국갤럽 제공 지난주보다 문 대통령의 국정수행에 대한 긍정평가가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반면 부정평가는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다. 양자 격차는 삼 퍼센트포인트로 사실상 긍부정률이 비슷한 상태가 두 달 가까이 지속되고 있는 셈이라고 이 업체는 밝혔다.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 삼십구 퍼센트, 지지정당이 없는 무당층 이십사 퍼센트, 자유한국당 이십일 퍼센트, 정의당 구 퍼센트, 바른미래당 육 퍼센트, 민주평화당 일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다. 지난주와 비교하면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 지지도가 각각 이 퍼센트포인트, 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고 정의당과 바른미래당은 각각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다. 자유한국당 지지도는 작년 칠월 평균 십 퍼센트, 팔월 십일 퍼센트, 구일 공월 십이 퍼센트, 십일월 십오 퍼센트, 십이월 십팔 퍼센트로 상승했고 이번 주 이십일 퍼센트는 새누리당 시절이던 지난 이천십육 년 국정농단 사태 본격화 이후 최고치라며 전당대회를 앞두고 황교안 전 국무총리 등의 출마 선언이 과거 지지층의 주의를 환기한 결과로 추정된다고 갤럽은 풀이했다. 이번 조사의 표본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응답률은 십오 퍼센트다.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된다. 문재인 대통령의 딸 다혜씨 남편 서모 삼십팔 씨가 다녔던 모바일 게임 업체 토리게임즈가 정부 지원금 이백억 원을 받았다는 야당의 의혹 제기에 대해 청와대는 삼십일일에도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 자유한국당은 대통령 가족과 관련된 사안에 대해 청와대가 의혹을 해소하긴커녕 법적 대응 얘기만 하고 있다며 정보 공개를 요구했다.
한국당 곽상도 의원은 지난 이십구일 배 씨의 아세안 어지연 국가 이주 사실을 밝히면서 항간에는 서 씨가 다녔던 회사에 정부가 이백억 원을 지원했고 이 중 삼십억 원이 부당 집행됐다는 소문이 떠돈다고 했었다. 청와대는 이 같은 의혹에 대해 이날도 공식적인 대응은 하지 않았다. 다만 비공식적으로 서 씨 회사가 정부 지원금을 받은 적이 없다. 다혜 씨 가족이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이라 서 씨가 일자리를 찾기 위해 해외로 이주한 것이라고 했다. 토리 케인즈 측도 정부 지원을 받은 적이 없다고 했다. 청와대 관계자는 대통령이 직계가족이 경제고를 직접 해결하기 위해 해외로 이주한 것은 그만큼 현 정부가 깨끗하다는 것 아니냐고 했다. 청와대가 침묵을 지키는 건 야당들의 아니면 말고 식의 의혹 제기에 반응할수록 더 논란만 커진다는 내부 판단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다. 토리 케인즈는 지난해 일월 종업원 수가 열아홉 명이었지만 매달 조금씩 줄어 작년 십일월 이후 직원이 영 명이 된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서 씨가 퇴직한 작년 칠월 이후 종업원이 열네 명에서 일곱 명으로 급감한 것으로 알려졌다. 토리 케인즈 관계자는 본지 통화에서 서 씨가 회사 이름을 바꾸는 과정에서 토리가 괜찮을 것 같다고 제안해 그렇게 결정됐다고 했다. 토리는 문 대통령이 작년 칠월 입양해 청와대에서 키우고 있는 반려견 이름이다. 이 관계자는 다만 이를 알고 회사명을 바꾼 것이 아니다라며 서 씨가 입사했을 땐 장인이 대통령도 아니었다라고 했다. 또 문 대통령 취임 이후로 친인척 관리 대상이 된 서 씨가 특히 부담스러워했다고 했다. 이백억 원 지원설에 대해선 한 푼도 받은 것이 없다. 증거가 있으면 내놓으면 될 것이라며 오히려 한국콘텐츠진흥원 지원 사업에 응모했다가 탈락하기도 했다고 말했다. 여론조사업체 한국갤럽이 지난달 이십구일에서 삼십일일 전국 성인 천사 명에게 조사해 이날 발표한 결과에 따르면 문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의 직무를 잘 수행하고 있다고 보는가라는 물음에 응답자의 사십칠 퍼센트가 잘하고 있다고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응답자의 팔 퍼센트는 의견을 유보, 어느 쪽도 아님 사 퍼센트, 모름응답 거절 사 퍼센트 했다. 응답자의 사십사 퍼센트는 잘못하고 있다고 부정적으로 평가했다. 한국갤럽 제공 지난주보다 문 대통령의 국정수행에 대한 긍정평가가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반면 부정평가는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다. 양자 격차는 삼 퍼센트포인트로 사실상 긍부정률이 비슷한 상태가 두 달 가까이 지속되고 있는 셈이라고 이 업체는 밝혔다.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 삼십구 퍼센트, 지지정당이 없는 무당층 이십사 퍼센트, 자유한국당 이십일 퍼센트, 정의당 구 퍼센트, 바른미래당 육 퍼센트, 민주평화당 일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다. 지난주와 비교하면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 지지도가 각각 이 퍼센트포인트, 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고 정의당과 바른미래당은 각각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다. 자유한국당 지지도는 작년 칠월 평균 십 퍼센트, 팔월 십일 퍼센트, 구일 공월 십이 퍼센트, 십일월 십오 퍼센트, 십이월 십팔 퍼센트로 상승했고 이번 주 이십일 퍼센트는 새누리당 시절이던 지난 이천십육 년 국정농단 사태 본격화 이후 최고치라며 전당대회를 앞두고 황교안 전 국무총리 등의 출마 선언이 과거 지지층의 주의를 환기한 결과로 추정된다고 갤럽은 풀이했다. 이번 조사의 표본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응답률은 십오 퍼센트다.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된다. 문재인 대통령의 딸 다혜씨 남편 서모 삼십팔 씨가 다녔던 모바일 게임 업체 토리게임즈가 정부 지원금 이백억 원을 받았다는 야당의 의혹 제기에 대해 청와대는 삼십일 일에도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 자유한국당은 대통령 가족과 관련된 사안에 대해 청와대가 의혹을 해소하긴커녕 법적 대응 얘기만 하고 있다며 정보 공개를 요구했다. 한국당 곽상도 의원은 지난 이십구일 다혜씨의 아세안 어지연 국가 이주 사실을 밝히면서 항간에는 서씨가 다녔던 회사에 정부가 이백억 원을 지원했고 이 중 삼십억 원이 부당 집행됐다는 소문이 떠돈다고 했었다.
청와대는 이 같은 의혹에 대해 이날도 공식적인 대응은 하지 않았다. 다만 비공식적으로 서씨 회사가 정부 지원금을 받은 적이 없다. 다혜씨 가족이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이라 서씨가 일자리를 찾기 위해 해외로 이주한 것이라고 했다. 토리 게인즈 측도 정부 지원을 받은 적이 없다고 했다. 청와대 관계자는 대통령이 직계가족이 경제고를 직접 해결하기 위해 해외로 이주한 것은 그만큼 현 정부가 깨끗하다는 것 아니냐고 했다. 청와대가 침묵을 지키는 건 야당들의 아니면 말고 식의 의혹 제기에 반응할수록 더 논란만 커진다는 내부 판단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다. 토리 게인즈는 지난해 일월 종업원 수가 열아홉 명이었지만 매달 조금씩 줄어 작년 십일월 이후 직원이 영 명이 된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서씨가 퇴직한 작년 칠월 이후 종업원이 열네 명에서 일곱 명으로 급감한 것으로 알려졌다. 토리 게인즈 관계자는 본지 통화에서 서씨가 회사 이름을 바꾸는 과정에서 토리가 괜찮을 것 같다고 제안해 그렇게 결정됐다고 했다. 토리는 문 대통령이 작년 칠월 입양해 청와대에서 키우고 있는 반려견 이름이다. 이 관계자는 다만 이를 알고 회사명을 바꾼 것이 아니다라며 서씨가 입사했을 땐 장인이 대통령도 아니었다라고 했다. 또 문 대통령 취임 이후로 친인척 관리 대상이 된 서씨가 특히 부담스러워했다고 했다. 이백억 원 지원설에 대해선 한 푼도 받은 것이 없다. 가 있으면 내놓으면 될 것이라며 오히려 한국콘텐츠진흥원 지원 사업에 응모했다가 탈락하기도 했다고 말했다.